한반도의 겨울은 차가운 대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춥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난방기구의 사용이 늘고 건조한 공기로 불이 잘 붙게 돼 겨울철은 화재가 많이 일어납니다. 최근 3년간 도내 화재 현황을 분석해보면 11월에 들어서면서 화재 발생 건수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충남소방본부는 방화환경을 조성해 화재 예방을 알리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불조심 플래카드, 그냥 흘려보지 말고 꼼꼼히 살펴보세요. 생활 속의 불조심에 필요한 정보가 숨어 있습니다. 우선 겨울철 추워진 날씨에 전열기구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자리를 비울 땐 반드시 난로를 끄고 전기장판은 고열로 장시간 작동하면 안 됩니다. 둘째, 실외에서 추위를 피하기 위해 피우는 모닥불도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주위에 휘발유나 가연성 물질이 있는 경우에는 특히 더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낭만적인 초겨울의 등산, 담뱃불이나 취사를 위한 버너와 만나 바싹 마른 낙엽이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정된 취사구역이 아니면 절대 화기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충남소방본부는 11월부터 2월까지를 겨울철 화재 예방 대책 추진 기간으로 정하고 플래카드 게첨, 미디어를 통한 화재 예방 홍보, 불조심 캠페인 실시, 소방차 길터주기 운동 등을 적극적으로 펼쳐 안전한 겨울나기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